뒷다리가 멈춰 있으면 안 돼. 논다. 옳지, 옳지.
수영장 갈까, 몽자야? 우리 수영하고 놀자. 가자. 어, 시원해. 먼저 놀라지 않게 찬물로 좀 적셔줄 거야. 오, 시원해. 오, 우와. 몽자가 물놀이 수영이 처음이어가지고 펜션 사장님께서 강아지 구명조끼를 빌려주셨어요.
<laughs> 준비한 거.
아, 귀여워. 너무 귀여운데?
옳지, 잘한다. 뒷다리를 써야지. 뒷다리를 왜 안 써? 오, 엄청 잘하네. 옳지. 옳지. 어, 시원해.
한 번 더?
한 번 더.
몽자 이리 와.
가자, 몽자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옳지.
아이고, 잘하네.
가자. 몽자, 빨리 와, 빨리 와. 아니, 표정은 아련한데 <laughs> 다리는 바빠. Ready, go! 엄마 어디 있어, 엄마? 몽자, 엄마 어디 있어?
몽자야.
일로 와. 잡아, 잡아버려.